안녕하세요. 신세계신경외과 물리치료팀 팀장 정우진입니다. 혹시 평소 어깨가 둥글게 말려 있거나 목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중부와 하부 승모근을 강화해 바른 자세와 어깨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중부와 하부 승모근이 약해지면 견갑골이 불안정해져 목과 어깨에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중하부 승모근 운동은 꼭 따라해보세요. 첫 번째 운동은 중하부 승모근 활성화 운동입니다. 먼저 두 손을 만세 자세로 만들어준 다음 견갑골을 아래쪽으로 쭉 내려줍니다. 중하부 승모근이 긴장되는 느낌을 느끼며 10초간 유지해주세요. 10초씩 3회 진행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밴드를 이용한 Y-raise입니다. 먼저 밴드를 적당한 크기로 묶어 양손에 잡고 팔을 앞으로 펴줍니다. 팔을 대각선 위쪽으로 천천히 들어 올리며 Y자 모양을 만듭니다. 이때 견갑골이 아래로 내려가며 뒤로 모이는 느낌을 유지합니다. 천천히 원래 위치로 돌아옵니다. 15회씩 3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운동은 엎드린 자세의 Y-raise입니다. 매트 위에 엎드린 상태에서 팔을 앞으로 뻗어 Y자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팔을 위로 그대로 들어 중하부 승모근의 긴장을 10초 동안 느낍니다. 10초씩 3회 진행해주면 됩니다. 중하부 승모근 운동 시 견갑골을 정확히 조절하면서 천천히 진행해주세요. 통증이 생기지 않는 범위에서 운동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운동 후에도 지속적인 통증이나 불편감이 있으시면 가까운 병원을 방문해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